자, 이제 오십구 번부터 볼게요. 오십구 번은 무슨 내용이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단원인데, 음, 어떻게 될까? 에이씨디를 구하시오. 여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이등변 삼각형이 눈에 보이니까 자, 여기 부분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말로 되어 있는 게 다 그림에 표현되어 있는지 봐야 돼요. 자, 봅시다. 여기 각을 모르니까 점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점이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외각의 성질을 활용해야 돼요. 사십오하고 점이 있으면 이 나머지 한 각의 옆에 있는 요 외각, 요 외각은 이 나머지 두 개를 합친 거랑 똑같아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왼쪽에서 보면 여기 사십오 더하기 점이죠. 여기도 어떻게 돼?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도 사십오 더하기 점이야. 세 개 합치면 백팔십 도죠? 그래서 자, 사십오 더하기 점, 사십오 더하기 점, 더하기 점은 백팔십. 숫자끼리 합하면 구십이고요. 삼 곱하기 점은 백팔십. 그러니까 이게 구십이란 소리니까 점이 삼십 도가 되겠네요. 자, 육십일 번. 자, 에이비는 에이씨다 라는 말로 되어 있는 요 힌트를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같다는 걸. 각 B의 이등분선과, 어? 우선 이게 육십팔 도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이 둘이 같다 이건 거죠? 그럼 백팔십 도에서 빼보면 백십사 도죠? 그럼 여기가 이로 나눠주면 이 오십, 이 칠에 십사, 이게 오십칠 도라는 거야. 어디가? 여기가 오십칠 도. 그러면은 그 반이잖아요. 그럼 이, 사, 이, 팔에 십육, 이, 오십. 그래서 이십팔 점 오 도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육십삼 번. 얘도 마찬가지예요. 말로 되어 있는 게 표시가 되어 있나 보자. 에이씨랑 디씨 표시되어 있고 에이씨디하고 비씨디가 같다. B가 사십오 도다. 자, 점을 그냥 유식하게 우리가 X라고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외각 성질에 의하여 아까랑 똑같죠.
그리고 여기도 사십오 더하기 x. 그러므로 다 세 번 더한 거 구십 더하기 삼 엑스가 백팔십, 삼 엑스가 구십이니까 x는 삼십. 같은 문제였는데요. 육십오 번. 자, 이제 다른 형태의 도형이죠. 이제 눈에 많이 익어야 돼요. 자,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다. 어, 같아. 같으면 여기가 점이 몇 개야? 두 개. 그리고 나서 A가 사십 도래요. D의 크기를 구하시오. 음, 이걸 딱 본 순간 요 백팔십 도가 생각나죠? 그 점하고 X가 한 세트가 몇 도냐? 바로 구십 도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점 하나, X 하나 합친 거는. 자, D의 크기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 뭐 알고 있냐면은 또 외곽의 성질을 이용해야지. 자, D가 들어있는, D가 들어있는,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거. 아이고, 근데 우리 점을 알고 있죠? 여기서는 거기까지 안 가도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뭔가 구할 수 있죠. 자, 여기 요 삼각형에서 사십 도니까 점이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백사십 도를 네 개가 나눠 갔죠? 세 개, 사, 삼, 십이. 사, 오. 점 하나가 삼십오 도야. 그래서 점이 삼십오 도고요. 그러면 X는 오십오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나머지 이거 세 개를 계산하면은 요 삼각형에서 내각들을 계산하면 삼십오 도가 세 개고 오십오 도가 합쳐지고, 그러면은 얼마니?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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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백육십오 도 더하기 오십오니까 뭐야 이거 백팔십 도가 돼버렸네? 백팔십 도가 넘어버렸네. 이거 지금 우리 뭔가 잘못했죠? 자, 다시 계산을 해볼게요. 음, 자, 지우고요. 여러분도 다시 계산해봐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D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는 삼십오 도고요. 아, 여기 점이 두 개구나. 그래서 칠십 도에다가 오십오 도를 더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요 놈이 백이십오 도. 백육십 도니까 여기는 이십 도가 되겠어요.
자, 육십칠 번. 자, 같은 문제인데요. 음, 다 비슷한 형태야. 자, 육십칠 번을 한번 빨리 한번 봅시다. 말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도 점이 두 개야. 여기랑 여기랑 같아. 그럼 점 하나가 몇 도냐면은 점 네 개가 지금 백오십 도가 돼야지 백팔십 도가 되죠. 사, 삼, 십이, 오잉? 사, 칠에 이십팔, 와, 삼십칠 점 오 도. 자, 삼십칠 점 오 도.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이거. 자, 그렇다면은 이제, 와, 외각 성질로 나머지 거를 구해보자. 자, 뭘 구할 거냐면요. 자, 요 외각은, 요 외각은 이렇게 된 삼각형에서 요 놈의 외각이니까 나머지 점하고, 아이고, 미안해요. 점하고 x하고 합치면 구십 도인데 점이 삼십칠 점 오 도니까 x는 여기서 삼십칠 점 오를 빼요. 그러면 얼마니? 오십이 점 오 도가 되죠? 자, 그러면 다시 d를 구하기 위해서, 자, 이 부분이 점 두 개에다가 x니까요. 자, 점이 세 개에다 x에다가 각 d를 합치면 백팔십 도니까, 자, 오휴, 삼십칠 점 오에다가 또 삼을 곱하네요. 자, 삼, 오, 십오, 삼, 칠에 이십일, 이 올라가고 구니까 백십이 점 오 도. 백십이 점 오 도에다가 x가 아까 오십이 점 오 도였죠? 쫙 더하면은 백칠십, 아니지? 백육십오 도가 되네요. 백팔십 도에서 빼주면 십오 도가 답이네요. 십오 도. 자, 이렇게. 자, 여러분도 자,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고요. 원리를 파악한 사람은 더 빨리 구할 수도 있겠죠. 자, 더 빨리 구할 수도 있겠다. 육십구 번. 자, 같은 형태의 문제죠. 음, 이렇게 각 이등분한 형태들은 어, 요 놈의 절반에서 삼십오 도 이렇게 그냥 나오는 과정이 있어요. 자, 여기가 점이 두 개고 점하고 x하고 합쳐서 구십 도고요. 그리고 점의 각도가 나오고요. 그쵸? 점이 얼마죠?
아, 그런데 자, 여기 벌써 우리가 너무 돌아서 왔는데요. 편하게 하는 방법도 있었죠? 그걸 알려줄 걸 그랬나? 자, 외각의 성질로 x 하나가 점하고 각 D하고 합친 건데, 우리가 백팔십 도에서 안 빼도 점의 값이 자, 백십 도를 사로 나눠서 이십칠 점 오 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x가 여기 육십이 점 오 도죠? 그러면은 육십이 점 오 도에다가 이십칠 점 오 도를 빼면 각 D가 나와요. 이십칠 점 오를 이렇게 빼요. 빼면은 없어지고 사, 삼, 오, 삼십오 도가 돼요. 자, 요거의 절반이 나왔네. 자, 절반이 나오는 것도 증명은 할 수 있어요. 자, 칠십일 번 한번 볼까요? 자, 아니다. 육십구 번까지, 칠십 번까지 잘 풀도록 해요.